교회로. 그래서 이제 주일날 열 시 반까지 그럼 어디 어디로 올 수 있냐니까 올 수 있대요. 그래서 그리고 저는 잊어먹었어요. 그 말을 던져놓고 그랬는데 주일날 딱 교회 가는데 밑에 있는 거예요. 진짜로. 교회 밑에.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어, 교회 올라갈 거예요. 그러니까 올라간대요. 그래서 아싸 하고 이제 전도를 했어요. <laughs> 전도하고 이제 했는데 자꾸 시간을 내달라는 거예요. 끝까지. 그래서 시간을 제가 빼질빼질 한 일 년을 말을 안 들었어요. 정말 미웠을 거예요, 그때. 근데 그때 당시 저는 암웨이에 좀 다니고 있었어요. 근데 뭐 크게 암웨이에서 성공은 보, 성공을 봤다기보다 과연 내가 암웨이에서 아, 사업 설명 듣는 동안은 아, 비전도 보는 것 같은데 과연 나란 사람이 성공할 수 있을까? 그런 의문이 계속 가는 거예요. 근데 다니다 보니까 교육 참석하고 하다 보니까 나 같은 사람은 성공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리고 왠지 빨리 떠나야겠다 이런 생각하고 계속 한 이 년간은 그렇게 우리 스폰서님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빼지도 못하고 정말 스폰서님 부부가 다이아몬드 사장님이었는데 그때 당시 한 천만 원 소득이 되시는 분인데 한 십오 년 됐다 하더라고요. 근데 저에게 너무 잘해줘가지고 제가 그냥 인간적인 정 때문에 끄, 끌려다녔어요. 그러던 찰나에 김희준 사장님께서, 아, 저희 스폰서님이 그렇게 이런 애터미를 딱 던져줘가지고 제가 궁금해가지고 이제 그분을 만났는데 세미나 계속 요청해서 제가 거절하고 거절하고 거절하다가 그럼 등록이라도 해놓으래요. 그래서 등록은 좀 일찍 해놓고 그 후에도 제가 뭐 그렇게 관심 있게 따라가질 못했어요. 왜냐면은 뭐 뉴스를 동영상을 보여주는데 한국 원자력 연구소 이러면서 그래서 그 무슨 한국 국가기관을 팔고 사기치려고 그런다고 제가 아주 그냥 문을 딱 닫아버렸어요. 그리고 이제 몇 년을, 아, 몇 년이 아니라 몇 개월 후에 거의 일 년 후에 제가 따라갔는데 별로 마음이 와 닿지도 않더라고요. 물론 제가 마음을 문을 딱 닫고 들어서 그래가지고 어영부영 그냥 뭐 사업을 하는지 마는지 이런 식으로 제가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렇게 다 다닌 게 벌써 몇 년 됐었어요. 그런 찰나에 이제 제가 성급했 실수가 이제 반복됐었는데 왜 그러냐면 뭘 제대로 듣지도 않고 그냥 왔다 갔다 했어요. 사업이라고 할 수도 없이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동생을 컨택해가지고 동생이 이제 나오는 바람에 제가 동생이 이제 주도적으로 이제 잘 리더를 하고 저는 좀 따라가는 편으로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제 성급했던 게 우리가 제품을 먼저 권하고 이렇게 소비자를 만들고 나서 이렇게 사업장에 초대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성급해서 그냥 무조건 사업장에 초대해서 <laughs> 처음엔 실수를 많이 했어요. 그래가지고 제대로 좀 이렇게 순서대로 밟아서 사업자를 끌어내려야 되는데 처음에는 제가 사업자 양쪽으로 좀 있다가 다들 뭐 제대로 제가 잘 못하는 바람에 다들 소비자로, 소비자로 남아있어요. 지금 현재는. 그래서 이제 제품만 쓰고 이렇게 있는데 그분들을 이제 제가, 제가 이제 꾸준히 지금도 소비자로 이제 남아있지만도 사업 설명 안 나온 데서 뭐 핑계치고 관리 안 하고 그건 아니고 그 사람들을 이제 꾸준히 이제 중국 시장 열 때까지 중국 분들인데 꾸준히 관리하면서 또 그 사람들의 아픈 마음도 서로 이제 이해하고 공유하면서 어 지금도 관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권영자 국장님 이제 열심히 우리 또 리더로서 이렇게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초대는 이제 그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저희가 관리를 정말 잘해야 되겠더라고요. 제가 초반에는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그 사람들 사정을 봐주다 보니까 다들 그냥 <laughs> 막 좀 마음이 약해서 그 사람들이 뭐 시간이 없어 못 온다, 돈을 벌러 가야 된다 이런 핑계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또 그 사람들 사정을 다 일일이 봐주다 보니까 이 애터미 사업하고는 또 멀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초반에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이 중간에 나오던 사업자들이 이제 지금은 현재 다 소비자로 남아있지만은 꾸준히 관리하면서 또 이제 제품도 전달, 제가 또 힘들지만 제품 전-, 전달하면서 이렇게 사업 아닌 사업처럼 이제 밖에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얼굴은 제대로 못 보지만은 꾸준히 몇 명이 그렇게 이제 기다리고 있고 사업을 비전을 보고 기다리고 있고요. 이제 관리 차원에서는 제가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회원 등록돼 있는 사람들 제가 그 중점을 해서 꾸준히 이제 톡도 넣어주면서 새로운 신상품 넣어주면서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은 저의 양쪽 파트너들은 뭐 몇 분 계시지만 정말 소-, 큰 소비자로 남아있는 사람들도 이제 앞으로 나와서 열심히 사업, 사업하실 거고 더 큰 비전으로 제가 열심히 관리해서 앞으로 우리 라인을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